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성경 310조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 조금 깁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는 것이라 하심이라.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새벽에 에베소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 오늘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고 찬양해야 될 조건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어려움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찬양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서, 빌레몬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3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그 감옥에 있으면서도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제 편지를 보내면서 하는 첫 번째 내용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처음부터 찬양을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가 찬양해야 될 이유를 몇 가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 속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사도 바울이 감옥 속에서 찬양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택함 받은 자. 그가 처음부터 택함 받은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아마도 그는 분명히 예수를 믿고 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겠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 지난 날들에 참 고통스러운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너무 그것이 고통스러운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날의 그 고통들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양약이 되어서 우리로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날의 모든 고통들이 결국은 무엇입니까? 예, 우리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지 잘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하고 다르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르치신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근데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것이 내 삶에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나중에 보니 조금도 부족함 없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작정을 가지고 계시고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시편 139편 15절에서 16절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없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 대한 모든 것을 기록해 놓으시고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어머니가 자기 딸이 이제 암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울면서 식음을 전폐하고 고통 속에 시간과 나날들을 지내며 삶의 의미를 전혀 잃어버리고 있을 때에 어떤 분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큐티 묵상을 이렇게 하게 된 거죠. 말씀 묵상을 이제 하루하루 하게 되었습니다. 뭐 처음에는 전혀 힘도 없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봐야 되겠기에 그렇게 하루하루 읽어가다가 나중에 하나님 말씀으로 상당히 힘을 얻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 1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고는 그가 딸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깨닫게 되고 그 고통 속에서 자유하게 됐다 그랬어요. 에베소 1장 4절에서 5절 다시 한번 볼까요? 에베소 1장 4절에서 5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면은 우리가 이 세상 떠나는 것도 누구 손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손 안에 이미 작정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딸이 암에 걸려서 죽었지만은 그것이 그냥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왔다가 하나님 때에 간 거란 거예요. 이것을 깨닫고는 정말로 이제 아, 이게 그냥 정말로 내가 불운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 속에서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는 이제 마음에 큰 자유를 얻게 됐다는 거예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딸이 세상을 떠났지만은 그 딸로 인해서 자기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은혜를 갖게 된 사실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작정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1장 6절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또 선물이죠. 에베소 1장 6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주셨다고요? 거저 주셨다. 거저. 뭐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거저 주셨다. 에베소 2장 8절, 우리가 새벽에도 보았습니다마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다. 심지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내 힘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믿게 해 주셨기 때문에 믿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건 전적인 선물이라는 거예요.
아멘. 성경에 요한복음에 아버지께서 내게로 오게 해주시지 않으면 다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아버지께서 오게 한 자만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지식이 높고 아무리 훌륭해도 예수 믿는 믿음이 안 생기는데 어떻게 믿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을 주셨다는 거 아닙니까? 아멘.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때가 되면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을 주셔서 그 복음을 듣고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으므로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라고 하면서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가 찬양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죄의 속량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1장 7절에 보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작정이고 예정뿐만 아니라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고난 받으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완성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구원은 그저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정해 주셨지만은 하나님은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면서 우리를 구원한 거예요. 우리의 죄값이 그냥 갑자기 사라진 거 아니에요. 그래, 너 죄 용서해 줄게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우리의 죄값을 어떻게 한 겁니까? 그 아들에게 다 담당시켜 가지고 아들이 죄값을 치른 거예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치른 거예요. 아멘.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혹시 찾아줄 수 있을런가 모르겠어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 한번 찾아주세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 고린도전서 6장 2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그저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값으로 산 거예요. 피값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샀어요, 우리를. 아멘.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의 교회라 그랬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과 그 피값으로, 피에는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잖아요. 그렇죠? 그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도 보면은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를 내주고 우리를 살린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감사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으로 우리를 인쳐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죠. 에베소 1장 13절에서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세 번째 찬송이 뭐예요? 우리로 그 복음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들려질 때 믿고 또 믿는 자에게 무엇으로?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우리로 구원의 보증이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로 구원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은 그 증거로 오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보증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구원의 증거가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성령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누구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께서. 그러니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지만은 이미 창세전에 선택됐고 예수 믿게 하셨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그 보증으로 믿음으로 성령이 오셨으니 구원이 확실하잖아요. 아멘. 구원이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감옥 속에서도 찬양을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 로마 감옥뿐만 아니라 빌립보 감옥에서 그렇게 매를 철철 맞고 착고에 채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서 찬양할 수 있었어요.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6장 24절에서 26절에 보시면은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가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의 터가 움직이고, 찬송과 기도를 그 매를 맞고서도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보다 더 지금 힘듭니까?
여러분, 감옥에 들어갔습니까? 예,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 속에서 그렇게 힘들고 정말로 쾌쾌하고 습기 많은 그곳에서, 지하 감옥에서 그곳에서 지금 하나님 찬양하고 있어요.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감격이 있어요? 감사와 찬양이 있습니까? 만약에 없다 하면 우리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믿음을. 아멘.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감사와 찬양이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시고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평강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찬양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찬양과 감사는 무엇이냐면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에베소서 1장 9절에서 10절 보면은, 에베소 1장 9절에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조화되어 있었죠. 세상의 모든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고, 우리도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이었고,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 안에서 질서 정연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정말로 선한 모든 아름다운 것. 그래서 성경에 그랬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는데, 인간 안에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모든 것이 흐트러져 버렸잖아요. 우리 안에서부터 흐트러지고, 죄가 우리 안에 모든 걸 흐트러 버리고, 이 사회도 모든 죄가 흐트러 버리고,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그렇죠? 그런데 이 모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하여 모든 것을 통일하도록, 하나님 안에서 다시 회복시키고 통일되도록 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먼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죠. 갈라디아서 1장 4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저와 여러분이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새 생명이 되게 하셔서 누구를 경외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새 생명으로 만들어 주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흐트러진 것이 하나님 안에서 다시 조화를 이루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영적 전쟁이 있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를 다시 하나님 안에서 새 생명 만들어 주셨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시키고요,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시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웃과의 관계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3장 34절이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무슨 관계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웃과의 관계도 사랑의 관계로 다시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모든 기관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전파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사랑해야 돼요. 아멘. 세상 사람과 똑같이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교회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기 위한 기지로서 교회를 세웠는데 교회 안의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면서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잖아요. 아멘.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 앞에 엄청난 그 아들의 피값으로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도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심지어 뭐라 그랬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으니 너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형제를 위해서 목숨 버리는 게 왜냐? 배웠잖아요. 어떻게 사랑하는 법을. 예, 이렇게 전하는 저도 <laughs> 부족하지만은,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건 무엇입니까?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배웠으면은 배운 대로 너희도 행하라 이 말입니다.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 자신만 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교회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연도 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죠. 우리가 다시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이 자연 만물도 다시 온전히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진정한 회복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이제 모든 것이 홀연히 변화되어 새롭게 되는 영화로운 나라가 우리에게 올 것인데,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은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곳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고 죽음도 없는 그 나라가 온다는 거예요. 아멘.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서, 우리 각자 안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또 우리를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어 가고 나중에 종국적으로는 누가 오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세상의 모든 것이 완전히 변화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통일되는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 모든 것이 회복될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서 있지만은 그 날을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인해서 더 영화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와 찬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오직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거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기로 작정하시고 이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소망이 있습니까? 이런 감사가 있습니까? 우리의 상황 속에서도 사실은 이런 감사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저도 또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바울과 같은 감사와 찬양은 가히 이렇게 올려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 믿음을 갖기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을 갖도록 계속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그냥 우리에게 스쳐 지나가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다가오는 말씀이 되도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진짜 내 앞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되도록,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너무 확실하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런 말 있잖아요. 만약 우리가 믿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그처럼 비참한 자가 없다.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 오로지 이 세상에 먹고 마시고 이 세상에 있는 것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시편 49편입니까? 그러면 짐승과 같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물질도 그 물질을 가지고 생명을 살 수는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신앙 여기서 머무르지 말고 다시 한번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어떤 상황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 바울의 이 믿음이, 이 찬양이, 이 기도와 이 소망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세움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